안녕하세요. 앨런입니다. 아주 짧은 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바로 그 CPL 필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CPL 필터는 이렇게 생겼죠. 얘가 지금 굉장히 슬림 타입의 CPL 필터라 잘 보이시진 않겠지만 이렇게 위에 상판이 계속해서 돌아갑니다. 이게 돌아가는 게 뭐냐면은 그 난반사를 방지해 주는 건데요. 바로 이 난반사를 방지해 주는 효과 때문에 지금과 같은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사진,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진. 어떤가요? 그 반사되는 부분이 싹 제거되면 피사체가 좀 더 묵직하게 잘 보이는데요. 이런 효과가 바로 CPL 필터가 만들어주는 효과입니다. 이 CPL 필터는 뭐 사계절 사용해도 되겠지만 저는 여름에 강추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습기가 가득하기 때문에 여름에는 난반사가 특별히 심합니다. 이럴 때 이제 건물에 비친 유리창 아니면은 물 또는 하늘 이런 여러 가지 그 피사체가 뭔가 빛을 반사하는 피사체를 찍을 때는 심지어 사람의 피부도 빛이 강하게 들어가면은 특히 여성분들이 화장했을 때는 이렇게 빛이 퍼져서 반사돼서 보이기도 하는데요. 그럴 때 이 CPL 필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각도를 조정해서 빛이 반사되는 부분이 싹 사라지는 영역이 있습니다. 그 영역을 찾아서 여러분들이 사진을 찍으면은 지금 화면에 보여드리는 것 같은 그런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CPL 필터로 찍은 그런 사진들을 쭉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매우 짧은 영상이죠. 네, 그러면 요 CPL 필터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렌즈의 가장 큰 렌즈 기준으로 구매를 하신 다음에 step-up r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걸로 이 필터의 구경을 작은 거에서 큰 걸로 이렇게 키워줄 수가 있거든요. 그런 형태로 해서 하나를 구매하셔서 여러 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히 CPL 필터나 또는 이 Neutral Density 필터, ND 필터 같은 경우에 너무 저렴한 필터를 구매하시면 색이 틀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 B&W에서 나오는 이 필터, 이 B&W의 CPL 필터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hasing you, chasing you, chasing you.
Chasing you.
To fall in love is easy, but that really doesn't matter, baby. No, the challenge is to keep the love and make it last forever, maybe. Should have known right from the start. I keep chasing you until you melt my hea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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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til you melt my heart. I like you like my favorite ice cream, favorite ice cream, favorite ice cream.